진정이 필요한 부분에 이렇게 올려두면 확실히 붉은기도 많이 진정되고 시카풀 앰플처럼 너무 순하고 사용감도 촉촉하고 좋아서 아침에 스킨팩 대용으로 사용해주고 있는 패드예요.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게 거즈면이 조금 많이 거칠어서 살짝 피부에 좀 자극적이기도 하고 오래 붙여놓으면 살짝 이 거즈면 자국이 이렇게 남더라고요. 물론 금방 사라지긴 하는데 제가 좀 나이가 <laughs> 들어서 베개 자국 안 없어지듯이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좀 더 부드러운 재질로 크기가 더 크게 나왔으면 지금도 좋지만 더 좋았을지 않을까. 사용감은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오늘은 올리브영 추천템 위주로 사용을 해볼 건데요. 올리브영에서 판매하지 않는 제품도 섞여 있고 그치만 거의 한 90%, 80%는 올리브영에서 구매가 가능한 그런 추천템 위주로 사용을 해볼 거예요. 이거는 이렇게 흔들어서 사용을 해주는 건데 속건조를 너무 잘 잡아주고 이거를 꾸준히 사용을 하니까 안색이 좀 맑아지는 느낌을 확실히 받아서 아무래도 여름에 좀 습하다 보니까 과하게는 사용은 안 하고 있고 토너 대용으로 그냥 한 겹에서 두 겹 정도만 직접 손에다가 덜어서 사용을 해주는 게 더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이 위에 가벼운 세럼이나 앰플을 발라주고 있는데 오늘은 비플레인 <laughs> 앰플 사용을 안 해주고 너무 많이 보여드렸으니까 킵쿨 수두 대나무 세럼 이거 사용해줄게요. 이것도 사용감이 비플레인 앰플이랑 정말 비슷해요. 진정 용도의 세럼이고 대나무수가 66% 들어가 있는데 이 저분자 히알루론산 성분 때문인지 진정 앰플인데도 가볍지 않고 촉촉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피부 타입 상관없이 두루두루 사용 가능한 그런 진정 앰플이지 않나. 이것도 진짜 좋아요. 영상에서 많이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닥터지 레드 블레미쉬 클리어 수딩 크림 저자극 수분 진정 크림인데 정말 딱 필요한 수분감 채워주고 그 젤 제형 특유의 수분크림만의 그런 가벼운 느낌이 없고 끈적임 없이 촉촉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수분크림이에요. 날이 좀 더워지면 이 수분크림은 항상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 꼴이 말이 아니어서. 한율 립밤인데 거의 색이 없고 그냥 혈색만 좀 올려주는? 이거는 맥주 아니고 콤부차. 물 대용으로 마시기 좋아요. 셀퓨전씨 레이저 선스크린, 이거는 진짜 제가 몇 년 동안 꾸준히 사용하고 있는 선크림이에요.
살짝 백탁이 있긴 한데 막 그렇게 티나는 그런 백탁은 아니고 이게 촉촉하고 일단은 순하고 트러블이 났을 때 사용하기에도 좋고 얼굴이 좀 많이 예민해졌다 할 때는 무조건 셀퓨전씨 제품 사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너무 끈적거리지도 않고 너무 건조하지도 않고 화장 딱 잘 먹게 해주는, 이것저것 다 사용해봐도 결국에는 이 제품으로 돌아오는 것 같아요. 바닐라코 쿠션은 살짝 세미매트. 최근에 테스트해본 쿠션들 중에 이 제품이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밀착력이라던가 모공 커버력이 일단 진짜 좋은 편이고 유지력이 진짜 좋더라고요. 지금 얼굴이 정말 많이 탄 상태거든요. <laughs> 화면상에서는 별로 티가 안 나는 것 같은데 제주 오고 나서 여름에 골프를 좀 많이 쳤는데 아시다시피 제주 자외선이 정말 뜨겁고 한 번 나갔다 오면 그냥 확 타거든요. 아무리 선크림을 열심히 발라도. 이게 지금 21N 누가 컬러인데 이것보다 한 톤 어두운 컬러를 테스트해봤을 때는 너무 또 어두운 것 같아서 제 피부에서 좀 차분하게 맞는 21N 누가 컬러를 구매를 했는데 그 이후에 더 새카맣게 탔다 보니 이 컬러가 되게 밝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21N 누가 컬러를 쓰되 목이랑 컬러 차이가 너무 많이 나니까 목에는 토너 크림을 발라서 조금 맞춰주면서 메이크업을 하고 있어요. 쿠션이 정말 다 좋은데 양 조절을 정말 잘해야 돼요. 입자가 두꺼운 제품은 커버력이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는데 양 조절을 잘못하면은 피부 표현이 두껍게 되기 때문에 진짜 소량만 거의 한 번 펌핑한 양으로 여러 군데 도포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펼쳐주는 게 좀 얇게 피부 톤 보정을 할 수가 있어요. 한 번에 많은 양으로 다 커버하기보다는 처음에는 얇게 조금 더 커버가 필요하다 싶은 부분에만 쫙 쳐서 진짜 살짝만 터치해줘도 진짜 많이 묻어나오거든요. 그래서 조금 조금씩 차곡차곡 얇게 쌓는 게 지속력이 길어져서 그렇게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 여름에는 시간이 어떻게 <laughs> 갔는지 브랜드 모델 요청이 있어가지고 광고 촬영 비슷한 촬영 일정이 잡힐 뻔 했었어요. 근데 코로나 때문에 <laughs> 제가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 브랜드고 그래서 정말 너무 좋은 기회인 것 같아서 하려고 했는데 코로나도 점점 심해지면서 남편이 학교 선생님인데 항상 조심을 해야 되거든요. 혹시 모를 상황 때문에 워낙 학교에 학생 수도 많기도 하고 근데 남편뿐만 아니라 가족인 저도 같이 조심을 해야지 남편만 조심한다고 해서 사실 그게 <laughs> 되는 게 아니잖아요. 이번 여름에는 좀 조심을 해야겠다 싶어서 서울도 가지 말자, 육지도 가지 말자고 이제 얘기를 했어요. 근데 또 이렇게 모델 요청이 있는데 마침 또 막 더 심해지고 이런 시기랑 맞물리게 되면서 학교에서도 이제 공지가 날라왔는데 웬만하면은 어디 여행이나 육지를 가지 말아라 라고 약간 그런 공지가 나왔나 봐요. 너무너무 <laughs> 죄송하게도 담당자분한테 다음에 좋은 기회가 있다면 그때 하겠다고 이제 제 상황이랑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그게 조금 무산이 됐고 유튜브도 한동안 쉬었죠. 그래서 유튜브 쉬면서 그냥 설이랑 남편이랑 시간을 좀 많이 보냈어요. 원래 여름 때는 제가 살이 빠지는 편인데 <laughs> 이번 여름에는 살이 정말 많이 쪘어요. 제가 지금 제주 온 지 이제 1년 됐잖아요. 벌써 1년이 됐는데 제주에서 있으면서 역대급 몸무게를 지금 찍었거든요. <laughs> 제주 있으면서 운동은 더 열심히 했단 말이죠. 특히 여름에. 그래서 이렇게 막 많이 타고 이랬는데 왜 살은 쪘는지 아직도 정말 의문인데 뭐 그만큼 많이 먹었겠죠. 뭘 의문은 의문이야. 많이 먹어놓고서. <laughs> 목이랑 톤이 좀 차이가 많이 나죠. 물론 쉐딩 들어가면은 좀 괜찮기는 한데 롬앤 토너 크림 이걸로 <laughs> 이렇게 목 톤을 조금 이렇게 맞춰줘요. 차이가 좀 덜 나는 것 같아가지고 이쪽에 기미가 더 진해져가지고 여기도 조금만 가려볼게요. 근데 이거 아까 방금 사용한 쿠션이 워낙 커버력도 좋고 해서 사실 컨실러 작업을 굳이 안 해줘도 되긴 하는데 이상하게 오늘따라 다크가 되게 심해 보이네요. 지금 다이어트 해야겠다고 마음 먹은 거는 지금 벌써 몇 주가 지났는데 너무 이게 확 많이 쪄버리니까 며칠 먹는 거 조절하면은 금방 빠지긴 하는데 제가 나이가 들었는지 그렇게 했는데도 안 빠지더라고요. 그러면서 막 너무 배고프고 <laughs> 배고픈데 또 살 빼야 되니까 막 참고 이러는 과정에서 약간 성질이 <laughs> 더러워지는 것 같아가지고 바닐라코 프라임 프라이머 피니쉬 파우더 사용해줄게요. 이거는 제가 메이크업 포에버 이후로 정말 제 마음속 1순위인 파우더 제품이에요. 입자가 정말 곱고 매트하게 깔끔하게 만들어줘서 루즈 파우더는 이 제품으로 정착을 하게 될 것 같아요. 뚜껑에 더 덜어서 직접 내장된 퍼프 이용해서 눈가랑 눈썹, 유분 올라오는 요 콧볼에도 쉐딩은 페리페라 헤이즐 그레이 컬러 사용해줄게요. 올리브영 자체 브랜드 필리밀리 중에 메이크업 소품들이 되게 잘 나온 게 많더라고요. 제가 그중에서도 진짜 이 브러쉬는 잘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는 게 이 쉐딩 브러쉬. 안쪽으로 그림자 넣어줄 때 쓸기에도 좋고 그라데이션 주기에도 진짜 편하고 일단 너무 부드럽고 결자국이 잘 안 남아서 보통은 이렇게 붓을 눕혀서 이렇게 쓸면은 살짝 여기 베이스가 벗겨지거나 그러는데 이거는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이마가 저는 넓어서 이 이마에도 <laughs> 쉐딩을 꼭 해줘야 돼요. 이마 성형했냐고 DM 받은 적이 있는데 사실 이마가 콤플렉스거든요.
막 지금은 그렇게까지 컴플렉스는 아닌데 어렸을 때부터 이마가 너무 넓고 튀어나온 거에 대해서 좀 그게 컴플렉스였어가지고 사춘기 때는 항상 앞머리 내려서 다니고 웬만하면 이렇게 어떻게든 가리려고 그랬었는데 주변에서는 많이 좁은 것보다는 많이 넓은 게 그나마 낫지 않냐 이러는데 제 이마가 예쁘게 넓으면 모르는데 딱 가운데 이 부분만 넓고 여기는 또 약간 M자여가지고 <laughs> 이래저래 제 이마가 그렇게 만족스럽지 않은데 그런 DM을 <laughs> 주셔가지고 되게 당황스러웠거든요. 초등학교 1, 2학년 그때 당시에 남자애들이 이제 맨날 저 보면서 이마 이렇게 빡 때리면서 대머리 홍석천 이러고서 <laughs> 도망가는 거예요. 엄마한테 울면서 나 이거 앞머리 잘라달라고. 저희 부모님이 제가 앞머리 자르는 거를 극도로 싫어하시고 반대하셨어요. 되게 창피하고 막 그랬던 기억이 되게 강하게 남았나 봐요. 그래서 사춘기 때는 또 더했죠. 황비홍 이마 좀 가려라 맨날 이러고 <laughs> 놀리고, 사춘기 때는 한창 외모에 또 막 관심이 많아질 때니까 놀리면은 막 너무 스트레스 받아 하고, 그때 이후로 항상 앞머리가 있었었죠. 제가 성형은 정말 <laughs> 안 했고요. 성형을 하는 얼굴이 이 얼굴이면 큰일 나죠. <laughs> 다만 저는 시술은 은근히 많이 한 편이라 시술에 대해서는 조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또 이렇게 얘기하니까 시술을 막 이것저것 다 받아본 고수처럼 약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근데 지금은 안 한 지 꽤 됐죠. 결혼하고 나서는 그냥 리프팅 시술 몇 번 받은 게 전부고, 브로우는 제가 진짜 요즘에 너무너무너무너무 빠진 웨이크메이크 내추럴 하드브로우 펜슬. 이거는 그레이 브라운 컬러고요. 초보자분들이 사용하시기에도 너무 진하지 않게 자연스럽게 잘 그려져서 한 3통 쟁여놨어요. 슈에무라 좋아하시는 분들도 되게 좋아하실 것 같고, 슬림하게 나온 디자인은 아닌데도 불구하고 단면이라던가 이런 각이 딱 정교하게 잘 빠져서 그리기에도 너무 편하고, 이렇게 중간중간에 빈 부분 채워줘도 어색하지 않게 표현이 돼서 이렇게 앞머리 쪽도 하나하나 그리기에도 되게 자연스럽게 그려져서. 아까 말했던 시술에 대해서 좀 수다를 떨자면 <laughs> 처음 받았던 시술은 코필러를 먼저 맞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쪽 콧대는 만족스러운데 요 미간 사이에 콧대가 조금 없는 편이어가지고 여기를 좀 약간 넣고 싶어서 8년 전이죠. <laughs> 지금은 아예 남아있는 게 없죠. 벌써 8년 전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에 코필러를 좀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말리고 싶어요. 저도 맞았지만 맞고 나서도 사실 별로 그렇게 만족스럽지 않았고, 필러가 녹으면서 내 원래 콧대보다도 더 퍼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콧대가 더 약간 더 넓어지고, 그래서 그 부분이 좀 마음에 안 들었어서 다시는 하면 안 되겠다 해서 그 이후로 필러 관련 시술은 한 번도 하지 않았죠. 처음이자 <laughs> 마지막이었죠, 코필러가. 슈링크는 이제 엄마랑 같이 피부과 따라가가지고 엄마 찬스로 옆에서 그냥 같이 받았고, 슈링크는 리프팅에 좋다 그래서 그때 한창 막 슈링크가 막 유행하기 시작할랑 말랑 했던 때였었어요. 그래서 그때 슈링크를 받았었고, 그러고 나서 결혼하기 전에 그것도 엄마 따라서 <laughs> 엄마가 그래도 결혼 전인데 관리를 좀 해야 되지 않겠냐며 <laughs> 저는 그때 다이어트 하느냐고 그냥 딴 거 할 겨를이 없었거든요. 마음의 여유가 없었어요. 너무 다이어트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상황이라 따로 저는 신부 관리를 받아본 게 없거든요. 실리프팅이라는 거를 했어요. 근데 다 이런 거 다 통틀어서 실리프팅이 제일 효과가 눈에 띄게 바로 보이고 조금 오래 유지되기도 하고 훨씬 좀 더 갸름한 그런 모양을 만들어줘서 제가 실리프팅을 받고 정말 한 6개월 동안 조금 고생을 했어요. 그러니까 뭐 크게 고생을 한 건 아니고 되게 짜잘짜잘한 아픔으로 고생을 했는데 그 실을 주입한 이 부분이 어느 순간부터 세수를 하거나 뭔가 클렌징을 하면서 여기가 살짝 이렇게 살이 이렇게 밀릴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마다 너무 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아픔이 있는 거예요. 되게 따끔하면서 뭔가 되게 되게 짜증나는 그런 아픔? 얼굴을 안 건드릴 순 없잖아요, 이 부분을. 그럴 때마다 깜짝깜짝 놀라고 움찔움찔하고 좀 불편한 그런 게 되게 꽤 오래 가더라고요. 한 거의 6개월? 맞고 나서 사후관리를 잘못했을 수도 있는데 이게 사람마다 다 천차만별이라고 하더라고요, 부작용이. 근데 아무튼 저는 그런 부작용을 겪었고 제 주변 지인분들 중에서 실리프팅 받은 사람들은 저 같은 경우는 또 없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한번 받아보고 끝났죠. 그 후에는 아예 괜찮아졌긴 했거든요. 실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긴 걸로 받아서 한 2년 정도 효과가 갔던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는 깨달은 게 있죠. 시술이라는 거는 뭔가를 주입하는 거는 얼굴에 안 좋은 거구나 라는 거를 깨닫고 나서 차라리 그 돈으로 레이저 시술, 좀 피부가 좋아지는 시술을 받거나 좀 관리 차원에서 그렇게 돈을 투자를 해야지. 꼭 슈링크는 꾸준히 받고 있어요. 근데 최근에는 안 받은 지 되게 오래돼가지고. 그리고 사각턱 보톡스. 사각턱 보톡스는 저는 무조건 주기적으로 맞는데 또 미용적인 목적이라기보다는 자고 일어나면은 항상 턱이 딱딱한 거 되게 오래 씹어서 턱이 아픈 것처럼 이렇게 얼얼하고 계속 이 통증이 있더라고요. 여기 턱 근육이 되게 발달되는 느낌이어가지고 여기 좀 시술 받을 만한 게 없을까 찾아보다가 사각턱 보톡스를 많이들 추천을 해서 이 근육이 좀 덜 무리가 가고 좀 편안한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로는 사각턱 보톡스는 꾸준히 맞고 있어요. 얼굴형을 좀 예쁘게 이렇게 바꿔준다거나 이런 시술은 아니기 때문에 저처럼 좀 턱 근육이 많이 발달돼서 약간 힘들거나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맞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하다가 이런 시술 얘기로 빠지게 <laughs> 됐는데 시술을 뭐 추천하는 그런 영상은 아니고요. 아이섀도우는 루리디아 이 팔레트 사용해줄게요. daily로 진짜 사용하기 좋은 색감 구성이고 되게 활용도가 높은 그런 팔레트예요. 이 네 번째 컬러 사용해서 금펄이 콕콕콕 박혀있어가지고 은은하게 반짝반짝 예쁘더라고요. 과하지 않은 그런 펄이어서. 그리고 under는 맨 밑에 줄에 제일 밝은 무펄의 살구색 컬러로 under 전체에 깔아줄게요. 밑에 줄에 세 번째 컬러 사용해서 채는 쌍꺼풀 라인이랑 연결해서 눈 앞머리 채워주고 under도 under를 일자로 빼주면서 이렇게 채워줄게요. 뷰러는 라네즈 뷰러인데 제 눈 곡률에 맞아서 컬링도 진짜 꼼꼼하게 다 잘 되는데 이게 조금 강하게 찝히다 보니까 항상 할 때마다 눈썹이 조금씩 빠지더라고요. 클리오 브라운 컬러 뷰러를 했을 때 이 동공 바로 위 점막이 되게 잘 보이는 그런 눈이어서 점막은 채워주는 편이에요. 라인을 좀 정리해준다는 느낌으로. 이 카카오 브라운 컬러도 되게 자연스러운 컬러여서 굳이 아이라이너를 안 풀어줘도 자연스럽게 그려져서 고동색 컬러 사용해서 너무 텁텁해 보이지 않고 펄이 박혀있어서 라인을 덮는다는 느낌으로 처음 사용했던 컬러 사용해서 라인에 한 번 더 덧발라줄게요. 아래 속눈썹이 난 부분까지만 연결해주고 세 번째 컬러 사용해서 풀어줄게요. 진짜 펄이 엄청 화려하고 예쁜 어반디케이 제품 사용해줄게요. 근데 이거는 펄이 워낙 화려해서 under를 다 채워준다기보다는 진짜 이런 얇은 납작한 브러쉬 사용해서 바로 under 밑에 한 줄로 그냥 싹 그려주는 느낌으로만 이렇게. 블러셔는 3CE 페이스 블러쉬 누드 피치 컬러 사용해줄게요. 이게 누디한 그런 핑크 컬러인데 그러면은 이 눈 아래까지 자연스럽게 연결시켜주는 거에 빠져가지고 롬앤 제로매트 립스틱 핑크 샌드 컬러. 쿨톤 분들이 베이스 립으로 사용하기 좋은 핑크 컬러인데 입술선 정리한다는 느낌으로만 그 쉐딩 브러쉬 다음으로 제일 좋아하는 브러쉬 이거 립 브러쉬인데 진짜 좋아요. 롬앤 주시 래스팅 틴트 필링 앵두. 이거 컬러 진짜 예쁘더라고요.
안쪽에 이렇게 최대한 브러쉬로만. 롬앤의 한올픽스 마스카라 롱래쉬 회기 도는 브라운 컬러거든요. 진짜 자연스러운 컬러여가지고 이거는 591번 스크류 브러쉬랑 약간 메탈 재질로 된 빗처럼 생긴 그런 브러쉬인데 마스카라 하고 나서 뭉친 데 없이 이렇게 딱 빗어주기에도 편하고 저는 그냥 빗어주는 용도로 잘 사용하고 있어요. 이게 색이 진짜 이쁜 것 같아. 옷은 그냥 이렇게 소매나 넥라인에 레이스로 돼 있는 까만 블라우스를 입어줬고 귀걸이는 심플한 거. 목걸이는 한쪽 라인은 이렇게 돼 있고 한쪽 라인은 이렇게 뜨문뜨문 돼 있는데 특이해서 예쁘더라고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제가 찾아보고 영상에 남겨놓을게요. 이게 날씨가 비가 올랑말랑 하고 있어서 비 올 때는 밝은색 바지 입으면 정말 큰일 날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이 없어서 빨리 나가보도록 할게요.